요거는 이웃 주민분한테 공짜로 얻은 복숭아 박스? 복숭아 나무 팔레트? 요거를 세 개를 얻었는데 두 개는 이미 완성을 한 상태고, 부랴부랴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만드는 거 촬영을 시작, 촬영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우리 옥상 정원 만들 때 쓰고 남은 부직포인데 요걸로 안에 흙이 안 떨어지게 둘러줄 거예요. 안쪽에도 대충 틈이 없도록 정리를 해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호치케스로 간단하게 고정을 해줄 겁니다. 예, 가끔 나무 옹이 부분이나 이런 딱딱한 데다가 찍으면 잘 안 박혀요. 이럴 때는 딴 데다가, 딴 데다가 박아주면 되지. 원래 이 나무에 오일 스테인을 바르고 만들어주면 더 오래 쓸 수 있긴 할 텐데, 저희는 그냥 뭐 길게 써봤자 한 삼 년? 그렇게 임시로 쓰려고 생각하고 만드는 거라 오일 스테인 안 바르고 그냥 합니다. 요렇게 세 개, 세 개 만들었고, 두 개는 딸기 화분으로 쓸 거고 하나는 부추 화분으로 쓸 거예요. 맨 밑에는 거름을 좀 뿌려줄 거예요. 이거 작년에 이것저것 뿌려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위에 아까 잡초를 버려놔가지고 잡초 걷어내고 안에 이렇게 일 년 동안 열심히 모은 거름이 있어요. 이거를 이 거름은 뭐 계란 껍데기도 들어있고, 옥상에서 식물 키우면서 그때그때 정리했던 이파리랑 가지들, 그리고 뭐 밤 껍데기나 옥수수때 이런 것들로 만든 거예요.
여기 이거 화분 파다 보니까 굼벵이가 하나 나왔는데, 굼벵이가 이게 땅이 습하고 영양분이 많으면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확히 어떤 벌레의 굼벵인지는 모르겠어요.
키워볼까?
어떻게 키워? 여기다 그냥 화분에다가? 일단 얘도 생명이니까 다시 묻어주겠습니다. 추울 텐데 미안하다. 자, 여기는 작년에 우리가 여기 뭐 키웠지?
몰라, 이것저것 키우지 않았나?
뭐 이것저것 잡다하게 키우던 데인데 가을에 아는 분한테 이렇게 딸기를 받아가지고 꼽아놨어요. 여기 설향딸기 있고 한쪽에 메리퀸도 하나 있는데 여기 아는 분 밭에서 흙을 뿌려놨더니 완전 냉이밭이 됐어요. 여기 냉이, 엄-, 냉이 엄청 많이 자라고 있어요. 요거 좀 놔뒀다가 캐서 된장국은 한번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까 만든 화분에 요 설향딸기 원래 세 포기였는데 하나는 죽었고 두 포기를 심어줄 건데요. 뿌리가 최대한 안 다치게 한 포기, 으쌰, 으쌰, 두 포기. 오, 뿌리 봐. 요거를 런너가 더 뻗어나와서 더 많아지기를 기원을 하면서 이렇게 좀 널널하게 흙이 좀 모자라.
이렇게 심었고 팻말까지 이렇게 꼽아주면 딸기화분 끝! 여기다가 물만 한번 흠뻑 줘서 쭉 물 빠져나오게 그렇게만 해주면은 딸기화분 끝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렇게 세 개 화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겨울 동안 딸기 모종이 좀 많이 죽어가지고 좀 몇 개 안 되는데 올해 많이 번식을 해서 이 화분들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도 화분을 만들 수 있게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 왼쪽 화분에는 뭐 메리퀸 모종 하나 심어놨고, 이게 겨울에 런너를 뻗쳐서 옆에 조그만하게 새끼 하나 더 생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설향딸기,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여기는 왼쪽에 두메부추 조금 심어놨고, 여기는 일반 부추 씨앗 사다가 더 뿌려놓을 예정입니다. 네, 딸기, 딸기 화분 만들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딸기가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면 그거 수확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